먼지가 내려앉은 창틀 너머로 희미한 오후 햇살이 비스듬히 들어온다. 낡은 안방, 그 작은 공간을 가득 채운 것은 빛이 아니라 침묵이다. 정순 씨는 오늘도 그 자리에 앉아 있다. 등이 굽은 채 앙상한 손을 무릎 위에 가지런히 모으고 창밖을 내다보지만 그녀의 시선은 어디에도 닿지 않는다. 그저 멍하니 아득하게 딸이 올 시간만을 가늠할 뿐이다. 딸이 말끝이 흐려진다. 내 손 한번 잡아주질 않았어. 목소리는 작고 떨린다. 누구에게 하는 말인지도 모를 독백이다. 방 안은 대답이 없고 시계 초침 소리만 느리게 흐른다. 정순 씨의 손등엔 세월이 새겨져 있다. 주름 가득한 그 손은 한때 누군가를 먹이고 씻기고 재우던 손이었다. 하지만 지금은 아무도 잡아주지 않는 손이다. 그녀는 천천히 고개를 돌려 벽에 걸린 액자를 본다. 오래된 사진 속 어린 딸이 웃고 있다. 환하게 정순 씨의 눈가가 조금 떨린다. 그리고 화면은 서서히 흐릿해지며 시간의 틈으로 빠져든다. 28살 정순의 하루는 새벽 4시에 시작됐다. 캄캄한 골목길을 걸어 시장 한구석에 좌판을 펼쳤다. 파, 배추, 무, 손수레에 가득 실어온 채소들을 하나하나 다듬고 물을 뿌렸다. 손은 얼얼하게 시렸지만 멈출 수 없었다. 이모, 이거 얼마예요? 1,000원이요. 싱싱해요. 아침에 막 떼온 거. 목소리엔 언제나 생기가 있었다. 지친 기색을 보이면 안 됐다. 장사는 표정으로 하는 것이니까. 어느 날은 비가 억수같이 쏟아졌다. 사람들은 우산을 접고 처마 밑으로 몸을 피했지만 정순은 비닐을 뒤집어 쓴 채 그 자리를 지켰다. 어머니, 들어가세요. 오늘은 장사 안 돼요. 옆 가게 아주머니가 말렸지만 정순은 고개를 저었다. 아니에요. 하나라도 더 팔아야죠. 그날 번 돈은 10,000원도 안 됐다. 하지만 그녀는 젖은 돈을 꼭 쥐고 집으로 돌아왔다. 밤늦게 딸이 책상 앞에 앉아 공부하는 뒷모습을 바라보며 정순은 나지막이 속삭였다. 공부만 잘해라, 딸아. 너만 행복하면 된다. 그 말엔 소원이 담겨 있었다.
자신은 배우지 못했지만 딸만큼은 다른 삶을 살기를. 세월은 그렇게 흘렀다. 손에 굳은 살이 두껍게 박히고 허리는 조금씩 굽어갔다. 그리고 언젠가부터 시장 풍경도 정순의 얼굴도 흐릿하게 바래져 갔다. 화면이 천천히 밝아지며 다시 그 낡은 방의 창가로 돌아온다. 딸 수진은 이제 35이다. 깔끔한 정장 차림, 손엔 언제나 스마트폰. 도시의 속도에 맞춰 걷고 말하고 숨 쉰다. 엄마, 점심 먹었어요? 정순이 전화를 걸면 수진의 목소리엔 늘 바쁨이 묻어났다. 응, 먹었어. 너는? 네, 저 지금 회의 들어가야 해서요. 나중에 다시 연락할게요. 뚝. 전화는 언제나 짧게 끝났다. 주말 수진이 집에 들렀다. 오랜만이었다. 정순은 아침 일찍부터 딸이 좋아하던 미역국을 끓이고 반찬을 정성스레 준비했다. 많이 먹어라. 요새 너무 말랐어. 엄마, 요즘 사람들은 그렇게 안 살아요. 수진은 숟가락을 들다 말고 말했다. 목소리엔 피로가 섞여 있었다. 나 건강식 챙겨 먹고 있어요. 단백질 위주로요. 엄마가 만든 건 너무 짜고 기름져요. 정수는 아무 말도 하지 못했다. 저녁 수진이 늦게까지 TV를 보고 있자 정순이 조심스레 물었다. 내일 교회 갈 건데 같이 안 갈래? 엄마, 그만 좀 간섭해요. 수진의 말은 차갑게 떨어졌다. 저도 제 인생 있어요. 엄마 방식대로만 살 수는 없잖아요. 그 말 한마디가 방 안 공기를 얼렸다. 정수는 고개를 끄덕이며 방으로 들어갔다. 등 뒤로 문이 닫히는 소리가 들렸다. 그날 밤 정수는 이불을 끌어안고 누웠다. 눈물은 나오지 않았지만 그저 가슴 한쪽이 텅 비는 기분이었다. 딸과의 거리는 어느새 말로 좁힐 수 없는 벽이 되어 있었다. 오늘은 정순의 78번째 생일이다. 아침부터 휴대폰을 옆에 두고 살폈다. 화면은 꺼져 있었다. 한 번, 두 번 켜보지만 알림은 없었다. 바쁘겠지 스스로에게 말했다. 점심을 먹고 낮잠을 자고 저녁이 되었다. 해는 지고 방 안은 어둑해졌다. 그제야 정수는 천천히 일어나 작은 케이크를 꺼냈다.
동네 슈퍼에서 혼자 사온 것이었다. 테이블 위에 케이크를 놓고 초 한 개를 꽂았다. 78개를 꽂을 순 없으니까. 성냥을 그어 불을 붙였다. 작은 불꽃이 흔들렸다. 정수는 그 앞에 한참을 앉아 있었다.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노래는 목 안에서 맴돌다 사라졌다. 혼자 부르는 생일 축하 노래는 너무 슬펐다. 불을 끄고 케이크를 한 입 떠먹었다. 달았지만 목이 메었다. 그때 서랍에서 낡은 편지지를 꺼냈다. 펜을 들고 한참을 망설이다가 천천히 글씨를 써내려갔다. 수진아, 내가 너무 오래 붙잡았나 봐. 내 인생 무겁게 만들고 싶지 않았는데. 그래도 널 사랑해 많이 많이. 마지막 문장에 마침표를 찍고 정수는 펜을 내려놓았다. 종이를 접어 테이블 한쪽에 가지런히 놓았다. 그리고 다시 창가로 돌아가 앉았다. 밤하늘엔 별이 없었다. 그저 깜깜할 뿐이었다. 휴대폰이 울릴 것만 같았지만 끝내 울리지 않았다. 정수는 조용히 눈을 감았다. 가슴 속 어딘가에서 무언가가 천천히 가라앉고 있었다. 밤 11시 수진의 휴대폰이 울렸다. 모르는 번호였다. 처음엔 무시하려 했지만 두 번, 세 번 계속 울렸다. 짜증 섞인 한숨과 함께 전화를 받았다. 여보세요? 정수진 씨 맞으시죠? 저는 성남중앙병원 응급실입니다. 순간 심장이 쿵 내려앉았다. 어머니께서 의식을 잃고 쓰러지셔서 지금 응급실에 계십니다. 빨리 오시는 게 좋겠습니다. 예? 지금 뭐라고요? 손이 떨렸다. 핸드폰을 떨어뜨릴 뻔했다. 지금 바로 갑니다. 수진은 재킷도 제대로 걸치지 못한 채 집을 뛰쳐나갔다. 택시를 잡고 조수석에서 무릎을 꽉 쥐었다. 괜찮을 거야, 괜찮을 거야, 되뇌었지만 목소리는 떨렸다. 병원에 도착해서 응급실 문을 열고 들어서자 하얀 복도가 끝없이 이어졌다. 간호사에게 안내받아 커튼 너머로 들어섰다. 침대 위 어머니가 누워 있었다. 산소 마스크를 쓴 채 가느다란 숨을 쉬고 있었다. 주름진 얼굴은 창백했고 손은 이불 밖으로 축 늘어져 있었다. 엄마 수진은 그 손을 잡았다. 차갑고 가벼웠다. 이렇게 작은 손이었나. 그때 침대 옆 테이블 위에 접힌 종이 한 장이 눈에 들어왔다. 수진은 떨리는 손으로 그것을 펼쳤다.
수진아, 내가 너무 오래 붙잡았나 봐. 내 인생 무겁게 만들고 싶지 않았는데. 그래도 널 사랑해 많이 많이. 글씨는 흔들렸지만 또렷했다. 수진의 눈에서 뜨거운 것이 흘러내렸다. 엄마 미안해요, 미안해. 목이 메어 말이 나오지 않았다. 쪽지를 꽉 쥐고 어머니의 손을 두 손으로 감쌌다. 처음으로 제대로 어머니의 손을 잡았다. 수진은 그 쪽지를 몇 번이고 읽었다. 글씨는 흔들렸고 군데군데 번진 자국이 있었다. 어머니도 울었던 것이다. 혼자서. 가슴이 무너져 내렸다. 내가 뭘 한 거지? 쪽지를 가슴에 안고 수진은 고개를 떨구었다. 눈물이 멈추지 않았다. 엄마 목소리가 떨렸다. 엄마 일어나요, 제발. 어머니의 손은 여전히 차가웠다 하지만 수진은 그 손을 놓지 않았다. 두 손으로 감싸고 이마에 대고 떨리는 입술로 속삭였다. 나 왜 이렇게 바보였을까? 기억이 스쳐 지나갔다. 엄마, 그만 좀 간섭해요. 요즘 사람들은 그렇게 안 살아요. 저도 제 인생 있어요. 그때 어머니의 표정이 떠올랐다. 아무 말 없이 고개를 끄덕이고 방으로 들어가던 뒷모습. 미안해요, 엄마. 수진은 어머니의 손등에 얼굴을 묻고 흐느꼈다. 엄마는 날 사랑하는 법밖에 몰랐던 건데. 새벽 시장에서 채소를 팔던 어머니. 비 오는 날에도 좌판을 지키던 어머니. 공부만 잘해라 말하며 웃던 어머니. 다 알고 있었다. 알면서도 외면했다. 엄마, 나 이제 알았어요. 늦었지만 이제 알았어요. 수진은 어머니의 손을 꽉 쥐었다. 처음으로 진심으로. 그 순간 어머니의 손가락이 미세하게 움직였다. 수진은 숨을 멈췄다. 엄마? 천천히 정순의 눈꺼풀이 떨렸다. 희미하게, 아주 희미하게 눈이 떠졌다. 흐릿한 시선이 딸을 향했다. 수진아 목소리는 바람처럼 작았다. 엄마. 수진은 어머니의 손을 더욱 꽉 쥐었다. 이번엔 절대 놓지 않을 것이다. 퇴원 후 수진은 어머니를 모시고 그 낡은 집으로 돌아왔다. 오랜만에 들어선 집은 낯설게 좁았다 하지만 익숙한 냄새가 났다. 세월과 삶이 배어있는 어머니의 냄새. 엄마, 여기 앉으세요. 수진은 어머니를 소파에 조심스럽게 앉히고 담요를 덮어드렸다. 정수는 딸의 손길에 조용히 몸을 맡겼다.
괜찮아, 나 혼자 할 수 있어. 아니에요, 제가 할게요. 수진은 부엌으로 걸어갔다. 오래된 부엌 녹슨 수도꼭지, 낡은 가스레인지, 손때 묻은 찬장. 모든 게 그대로였다. 수진은 불을 켰다. 파란 불꽃이 피어올랐다. 주전자에 물을 받아 올리고 찬장을 뒤져 차봉지를 찾았다. 어머니가 즐겨 마시던 보리차였다. 물이 끓는 소리가 고요한 집안을 채웠다. 수진은 그 소리를 들으며 문득 눈시울이 뜨거워졌다. 이런 소리를 엄마는 매일 들었겠지. 혼자서 차를 따르며 수진은 나지막이 중얼거렸다. 엄마, 이제 제가 밥 해드릴게요. 목소리는 떨렸지만 단단했다. 매일 올게요. 아침도 차려드리고 저녁도 같이 먹을게요. 컵을 들고 거실로 나오자 정순이 고개를 들었다. 수진아. 네, 엄마. 괜찮아, 내가 바쁜 거 아는데. 엄마. 수진은 어머니 옆에 앉으며 말을 끊었다. 저 이제 안 바빠요. 엄마가 제일 중요해요. 차를 건네며 수진은 어머니의 손을 꼭 잡았다. 이번엔 따뜻했다. 창밖으로 해가 지고 있었다. 하지만 방 안은 오랜만에 환했다. 두 사람은 나란히 앉아 말없이 차를 마셨다. 그 침묵은 더 이상 외롭지 않았다. 계절이 바뀌었다. 창밖으로 연두빛 새싹이 돋아나고 따스한 바람이 불어왔다. 겨우내 얼어붙었던 땅이 녹아내리듯 집 안 공기도 부드러워졌다. 정수는 오늘도 창가에 앉아 있다. 하지만 이젠 혼자가 아니었다. 엄마 드세요. 수진이 깎아온 사과를 건넨다. 정수는 딸의 손에서 사과 조각을 받아 한 입 베어 물었다. 달고 아삭했다. 맛있니? 응, 맛있어. 정순의 얼굴에 잔잔한 미소가 번졌다. 수진은 어머니 옆에 나란히 앉아 같은 창밖을 바라보았다. 예전엔 보이지 않던 풍경이었다. 파란 하늘, 날아가는 새, 흔들리는 나뭇가지. 엄마. 응? 요즘 행복해요? 정수는 고개를 돌려 딸을 바라보았다. 주름진 눈가에 햇살이 부드럽게 내려앉았다. 그럼 내가 옆에 있는데. 목소리는 작았지만 확신에 차 있었다. 이제야 봄이 왔네, 우리 집에도. 정수는 창밖을 다시 바라보며 말했다.
수지는 어머니의 손을 꼭 잡았다. 더 이상 차갑지 않은 손. 이제는 서로의 온기로 따뜻한 손. 엄마 사랑해요. 나도 사랑한다, 딸. 두 사람의 그림자가 창가에 나란히 드리웠다. 햇살은 점점 더 깊이 방 안으로 들어왔고 먼지처럼 떠다니던 슬픔은 빛 속에서 사라졌다. 어디선가 따뜻한 음악이 흐르는 것만 같았다. 화면이 서서히 어두워지며 마지막 자막이 떠오른다. 가장 가까운 사람일수록 먼저 안아주세요. 늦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감사합니다.